입니다. 문장 삽입입니다. 문장 삽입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이 번까지 괄호 묶어요.
자, 처음부터 이 번까지 이렇게 묶어서
이 번까지. 아, 일 번까지.
음, 이 번 앞에까지죠. 여기서 뭐 찾아요? 소재 찾고 그 다음 위에서 뭐해? Old, new 체크하라고 그랬죠? 자, 형광펜으로 자, 후딱 준비하시면 뭐 있어요? 단서가 뭐 있어요?
In contrast.
In contrast라고 있죠? In contrast, 음, 색깔이 왜 이래? In contrast 또 어, for example 있고 또
For example. When 없어요.
네? When 또 숨어 있는 거 숨어 있는 거? 오, 그렇지. also가 자주 숨으니까 요거 체크하세요. Also. 자, 자 여긴 대조죠? 대조입니다. 요건 예시겠지 뭐. 예시. 여기는 열거면서 예시 이렇게 될 거야. 자, 좀 누가 빠르죠? 자, 누가 볼까요?
세준이요.
어, 그렇지. 아는 사람 세준이죠. One of the clearest examples of animal.
어,
음.
아, 이거 그, 그 가장 깨끗한 동물의 가장 깨끗한 예인 중 하나.
그렇죠. 오케이. 그러니까 해석이 명확히 안 되고 있다 말이죠. <laughs> 해석은 되는데 문제가 틀리는 게 아니야. Clearest 분명한 예 중에 하나는 자, making the connection between the specific sound and the meaning.
그 의미와 구체적인 소리 사이에서 연결.
그렇지, 그렇지. 오. 연결 짓는, make connection 하면 연결 짓는. 자, 이름 이렇게 보셔야 돼요. 여기 of의 목적어는 여기는 making인 거야. 그럼 animals는 의미상의 주어가 돼요. 동물들이 연결을 짓는 거야. 뭐랑 뭐를? 뭐랑 뭐를? 소리와 의미를 연결 짓는데 동물들이 어?
네.
이거에 대한 분명한 예가 동사는 was죠. 그러면 주어는 one이었어요. Was demonstrate 어쨌다고요? 보여졌습니다. by 예와 예에 의해서. 끝났죠? 그러면 키워드 뭐야?
사운드와
어, 동물이 말이야. 동물, 동물들도 이렇게 소리하고 의미를 연결시킬 안 돼. 소리랑 의미를 연결시킨대, 동물들이.
네.
아, 그걸 연구를 했대.
네.
끝. 다음. 하나 더 해볼까요? They notice.
그들을 알아챘어요.
그들이 누구예요?
얘 위에 그
오케이, 그렇죠. Chimps. At the zoo, 이 동물원의 chimp들이 appear to, appear to는 뭐야? 인 것 같다. 나타나다 그러지 말고 인 것 같다. Appear to는 make rudimentary reference.
자, 그러니까 이 단어를 모르니까 이제 여기서 뭐 헷갈리는 거잖아.
그
Make rudimentary reference to object. 어떤 물체에 reference 뭔데?
뭐?
관련성, 연관성,
어, 어, 그렇지. 자, reference는 뭐 언급도 되고 뭐 연결 의미도 되는데 지칭인데 원래는.
맞아. relevance 아니야?
자, 근데 모르잖아, 니네가 잘. 그러면 연결을 해봐. Make rudimentary reference. 요게 위에 뭐야?
Rudimentary가 뭐야?
그럼 단어를 모르잖아, 지금. 이 단어를 몰라서 틀린다고 그러지 말고 이게 위에 뭐겠어요?
그 sound meaning.
어? 자, 연결해봐.
Demonstrate.
어? 야, 침팬지는 위에 뭐니 그럼?
동물.
얘잖아, 얘. 그지?
민근이.
네.
됐지? 그러니까 make rudimentary reference to object야.
네.
물체에게 뭐를 한대요. 그럼 뭐 하는 거야?
Meaning.
어, 의미를 부여하는 거지, 지금.
Making connection.
어, 어, 그렇지. 요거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동물이 연결을 짓고 있단 말이야. 소리랑 뭐랑? 의미랑. 아, by using distinct cry. Distinct는 구분이 되는 소리를 이용해서 cry가 위에 뭐야? 사운드지.
사운드.
그렇지. 아, 야, 침팬지도 소리를 내는구나. 어떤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They can call different kind of food. 그러니까 음식을 여러 가지 종류가 바나나 만날 때, 그 다음에 뭐 초콜릿 만날 때마다 소리가 좀 다르다는 거야. 됐어?
네.
자, 연결 다시 한번 해볼게. 여기에 distinct는 구분이 되는 뚜렷한 cry랑 위에 뭐랑 같은 말이야? Specific sound랑 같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일 번 앞문장과 일 번 뒷문장은 그냥 같은 얘기 한 번 더 쓴 거야.
네.
알았어?
네.
그러면 동물이 뭘 한다고? 소리와 의미를 구분 짓더라. 연결 짓더라. 어? 오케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이제?
네, 그 뭐야. 아, 저기 빈칸 가요.
어, 위에 올라가야지. 자, 민근이가 해봅니다. 얘네들은 showed, 보여줬습니다. Not only. Not only 나왔으면 뒤에 뭐 나와야 돼?
But also.
But 생각해야 되고요. That 이거 나옵니다. Chimps could make distinction. 여기까지 해볼까?
어, 침팬지들은
오케이.
분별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케이. 그렇죠. Make distinction 하면 구분하다 그러면 돼. 그냥 구분할 수 있다. In the way. 방식으로.
자, they vocalize about food. 이렇게 하자.
Vocalized가 뭐예요?
Vocal은 소리를 내는 거겠죠. 소리를 내는 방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다. 어, 여기까지 묶어야 되겠네. About food 뭐에 대해서?
음식.
음식에 대해서. 됐어?
네.
음식에 대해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음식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이 바나나 볼 때 소리랑 귤을 볼 때 소리랑 달 깨깨깨 하다가 이제 바나나 보면 음, 막 이러면 이상한 소리 낸단 말이야. 소리가 달라진다 이 말이야. 그죠? 아, 또 뭘 보여주냐면 that other chimpanzees understood what they meant.
다른 침팬지들은 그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침팬지들이 걔네들이 뭔 소리를 하는지 이해한대요.
네.
그러면 지네들이 의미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얘기네.
네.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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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그럼 여기서 단서가 될 만한 거는 뭐 찾으라고 했어요? 이거?
Old
Old new예요. 자, not only but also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Not only A but also B인데 also는 생략한 거죠. 이렇게. 해석이 뭐야 이게?
A뿐만 아니라 B도.
그렇지. A뿐만 아니라 B도 그래. 네? 그럼 강조하는 건 A야 B야?
B요.
어, B야. 자, 다시 A하고 B 중에서 old는 뭐야?
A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old야. 다시. 얘는 old야. Old란 얘기는 앞에 언급됐다는 거야? 뒤에 나온다는 거야?
언급됐다.
앞에 언급됐다는 얘기고. 자, B는 new가 되는 거지.
새로.
그러면 이제 요쪽이 new라는 얘기야. 여기가, 여기가 new입니다. 그러면 구분한다. 구분되는 소리를 낸다. 어? 음식에 따라서 어? 음식을 볼 때마다 음식을 볼 때마다 소리가 다르다. 라는 얘기가 앞에 있다는 얘기야. 그지? 그 뒤에는 다른 애들이 그걸 다르게 인식한다. 이렇게. 자, 위에도 이제 일반적인 얘기를 해줬어요. 이렇게 소리가 좀 다르다 이런 얘기를 했어. 다양한 음식을 만날 때마다. 자, 갑니다. 그 다음 거 이 번 뒤에 시작. 민근 highly value food.
어, 높은 가치의.
그렇죠. 아주 높은 high는 매우 그러면 돼요. 아주 가치가 있는 음식은 됐니?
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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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가치가 있는 매우 가치가 있는 음식은 이거랑 in contrast 있죠? 맞니? 맞아, in contrast. 그럼 반대가 뭐야? High valued food하고 반대가 less appealing food죠.
Less appealing food.
이 두 개를 반대하는 거지 지금.
네.
그럼 이게 두 개 음식 음식에 따른 뭐가 다르다고?
소리.
소리가 다르다고.
네.
다시 보세요. 위에 올라와서 침팬지는 차이를 차이를 낸다고요. 그들이 소리를 내는데 차이가 난데 뭐에 대해서? 음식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 봐봐. 요 사 번까지가, 사 번까지가 음식에 따른 소리의 차이야. 맞아요?
네.
요까지가, 그러니까 요까지가 그 얘기야. 음식, 어떤 음식이냐, 어떤 음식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다라는 얘기를 해준 거고요. 자, 뒤에 사 번 뒤에 보세요. When they played the records, grunt.
그, 그들이
그렇지. Grunt라는 거는 소리야, 그냥 꿀꿀거리는 소리야. 그 grunt의 grunt의 녹음을 play 틀었을 때 이 말이죠.
네.
자, 연결한다. 여기 they가 they가 요 바로 앞문장에 보세요. 요 they 바로 앞에는 어, 음식 얘기밖에 안 나왔고 이 번 뒤에도 음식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 사 번 뒤에 있는 they는 뭐야?
그 원숭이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녹음을
그렇지, 그렇지. 얘가 사람, 그러니까 녹음기를 틀었다는 거 아니야. 여기 they가 누구냐고.
그럼 그 주, 주범 뭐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나오잖아.
음,
이거를 보여준 거야. 그럼 걔네들이 틀었을 때, 이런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침팬지들은 look at place, 장소를 쳐다본 거죠. 그 음식이 보통 발견이 되는 장소를 쳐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원숭이들이 반응을 이해를 다르게 하더라. 소리에 따라서. 자, 하고 싶은 얘기는 동물들도 뭘 할 줄 안다?
끌려간다.
소리를 구분해서 낼 줄 안단 말이야. 그 예로 음식에 따른 소리가 다른데 그걸 또 이해하더라. 사 번 찍어보죠. 삼 번이 사 번보다는 조금 어려워. 자, 사 번은